여자가 마음이 이렇게 아프지? 철장 없는 감옥에 사는 것 같고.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은 궁합을 갖고 왔습니다.
네.
불러드릴게요.
음.
여자 이씨,
남자는 성씨가 뭐라 했지?
김씨.
김씨.
이 두 분은 부부거든요.
아, 갑자기 눈물이 왜 이렇게 나지? 날라오지? 나 봐봐. 눈물이 이렇게 날라오지?
어머,
어, 주책이네? 상처 없네?
왜, 왜, 왜 그러세요?
모르겠어. 눈물이 갑자기 확 나네. 여자가 마음이 이렇게 아프지? 여자가 진짜 너무 마음이 아파. 뭔가 괴로워. 철, 철장 없는 감옥에 사는 것 같고, 음, 이름만 들어도 아시는 분들 같아요.
맞아요.
하, 들어가 보자. 어, 주책바가지로 눈물 나라고 그래. 오냐, 김씨에도 대한가중에 이씨에도 한땅 기주가 옳습니다. 오늘은 천하 대신 지하 대신 우레주레 벼락 대신이고. 네, 호냐. 김씨대주가 나 잘난 맛에 살아야 돼. 은근히 못됐어.
음, 어, 그래요?
어, 쉽게 말을 하면은 난, 남들한테는 굉장히 잘할지 몰라도 내 와이프한테는 지금 정작에 내가 뭘 원하고 내가 뭘 해줘야 될 것을 잘 못 해주고 있는지, 오늘 이 씨에도 안땅 기주가 자꾸 울고 있어. 어? 울고 있고 눈물을 흘리는 형국인데, 이 이씨에도 언니야가 사실 성격이 굉장히 내성적이고 까칠하고 남한테 내가 뭔가 이렇게 나의 모든 걸 보여주고 싶어 하지 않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음, 음,
응? 숨어 지내는 그런 개야, 쉽게 말을 하면은. 그래서 활동하는 것도 내가 지금 다 멈춰져 있는 걸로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어, 오,
이 언니야가 사는 게 재미가 없어.
그래요?
응. 사는 게 재미가 없어.
어,
근데 뭘 알아야 얘기를 해주지, 이 사람들이 뭐 그냥 나 이분들이 지금 많이 이렇게 많이 어, 가정사가 알려지지 않는 걸로 보여주거든.
맞습니다.
왜냐면 이 시에도 언니야가 꿍꿍꿍 감고 살아야 되거든. 그리고 떨어져 있는 걸로 보여.
어,
부부지만 한 집에 있다 하더라도 따라 떨어져 있는 걸로 자꾸 왜 이렇게 보여주지? 알아요? 이 얘기는?
아니요.
근데 뭘 대박이야. 그래서 떨어져 있는 걸 보여.
음,
그래서 울고 싶어.
울고 싶다.
두 분의 사이가 안 좋아 보이시는 거예요?
음. 외롭다고. 여자가 외로워.
어,
이 궁합 자체는 실질적으로는 어, 신랑이나 이 언니가 어, 같이 살더라도 외국에 왕래를 한다든가 아니면 예를 들어 출장을 많이 가는다든가 경찰을 만난다든가 예를 들어서 연기자를 만나서 연기자들도 왜 집에 못 들어오잖아. 뭐 연기를 뭐 하면은.
음,
그래서 각각의 사, 산다고 하더라도 살을 이십사 시간 맞대고 살 수가 없는 궁합이에요.
어,
그런데 어, 자칫 보면은 둘 다 굉장히 착해 보이고 이미지가 굉장히 좋아 보이고 김씨대주가 그렇게 보인다 하더라도 이 김씨대주가 뭔가가 어, 억압적이고 좀 배려심이 조금 없다 라고 지금 들어와 있거든. 그래서 이 씨에도 이 언니가 굉장히 지금 가슴앓이를 많이 하고 있어.
어, 그렇구나.
음, 음, 음.
이 두 분은 사실 결혼을 하고 외부 활동을 거의 안 하고 있어요.
둘 다?
네.
근데 이 김씨대주는 이제 나오겠는데? 내, 내년 정도에 이제 슬슬 나오는데.
어, 하나만 더 여쭤보고 말씀드릴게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이 두 분은 계속 사시나요? 아니면은 살아요?
살아요. 네, 살긴 살아요. 그런데 분명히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각각의 한 집을, 그러니까 집이 세 개라고 보시면 돼요.
어, 네.
사는 집과 따로 사는 집이 있어요.
음,
분명히 그렇게 살면은 살 수는 있어.
음,
친구처럼, 예를 들어서 벗처럼 그냥, 어, 이혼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보시면 돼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물론 우리가 삼백육십오 일 맨날 부부 사이가 나쁘다고 볼 수는 없지만 항상 이 씨에도 이 연애가 공허함이 굉장히 많아요.
어,
집착이 있어요, 남자분이.
네.
같은 쉽게 말하면 지, 지고 있으려고 하는, 그러니까 숨이 막혀 여자가.
어,
그러니까 외로운 거야. 맨, 왜냐면 우리가 사랑이라는 것은 보듬어주고 안아주는 거잖아요. 집착은 사랑이 아니거든요.
음,
이거 막, 막 가게 생겼네 지금.
음. 말씀드릴게요.
음.
연예인 중에도 연예인입니다.
네.
연예인도 잘 보기 힘든 연예인.
아, 그래?
남자는 김도진 씨, 원빈.
아, 진짜?
여자는 이나영 씨예요.
그쵸.
연예인들도 다 잘 못 본다고 해요. 유재석 씨도 몇 번 본 적이 없대요.
음, 음, 그리고 이 언니가 지금 가슴앓이를 많이 하는 게 있어.
음, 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사연이 있기 때문에. 그러나 이제 그런 부분들은 여기서 뭐 다 설명할 수는 없지만 공허함이 있고, 아, 이거 말 잘못했 거 아니야?
음. 아, 그래도 나오시는 대로 봐주셔야 되니까.
그럼 이름을 너무 빨리 얘기했잖아. 차라리 저기 뭐야 천천히 얘기해 주지. 김씨대주가 좀 이렇게, 이렇게 좀 이렇게 좀
그러게요.
집착, 소유욕 이런 게 강한 거죠.
어, 많아. 많아.
근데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원빈 씨 너무 잘생겼지만 뭐 그렇게 생기지 않, 않았습니까?
응. 응.
집착 이렇게?
난 그건 모르겠고, <laughs> 이집트나 태, 태국의 왕자 같아.
아, 맞아요.
응.
그러니까 너무 예, 예쁘고 잘생긴 선남선녀인데
그렇지. 그런데, 아, 그렇게, 그렇게 보여요? 언니 눈에도?
너무 예쁘, 예쁘고 어, 눈이 음, 옛날 예.
아니, 아니. 집착, 이렇게 보여? 돗자리 깔자. 안 되겠어.
눈이 어.
음. 그래, 그렇게 볼 수도 있지. 근데 일단은 영으로 봤을 때는 이 김씨대주가 딱 올가매.
음.
올가미처럼.
어, 맞아.
오히려 이 언니가 예민하거든. 이나영 씨가 굉장히 예민한 성격인데 이거를 다 지고 가려니까 병도 생겨야 되고 몸도 아파야 되고 어, 몸수전 자꾸 좀 끓일 수가 있어요.
음,
어.
음, 예. 워낙 알려지지 않은 분들이라 신점으로 보이면, 보면 어떨지 해서 한번 여쭤봤습니다.
음. 음.
네.
그래도 어쨌든 헤어지진 않고 그 안에 그냥 잘 이나영 씨가 헤쳐나가리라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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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큰일 났네, 이거. 어? 너무 좀 용한 사람, 아니, 너무 좀 유명한 사람 갖다 대지 마.
마무, 마무리하겠습니다.
무서워. 네.